자, 이번 시간은 백구십 쪽입니다. 자, 이 명제 사이의 관계, 명제의 역과 명제의 역, 그 다음에 대우, 명제의 역과 대우를 이해한다. 그 다음에 충분조건과 필요조건을 이해하고 구별할 수 있다. 이게 학습 목표입니다. 자, 명제의 역과 대우란 무엇일까? 생각톡 보겠습니다. 자, 명제 포유류는 척추동물이다. 이거는 참이다. 자, 이 명제는 어떤 동물이 포유류이면, 어떤 동물이 포유류이면 그 동물은 척추동물이다. 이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여기 동물, 무척추동물과 척추동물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데요. 자, 탐구 일 번을 보겠습니다. 명제, 척추동물은 포유류이다. 척추동물은 전부 다 포유류이다. 자, 이 말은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거짓이 되겠죠. 척추동물 안에는 포유류뿐만 아니라 조류, 어류, 파충류, 양서류 등이 있기 때문에 척추동물은 전부 다 포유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없죠. 따라서 탐구 일 번은 거짓이 되겠습니다. 자, 탐구 이 번. 척추동물이 아니면, 척추동물이 아니면, 자, 척추동물 아니면 무척추동물이죠. 네, 무척추동물은 포유류가 아니다. 그렇죠. 무척추동물에서는 포유류 없잖아요. 무척 척추동물이 아니면 포유류가 아니다. 이것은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명제 P이면 Q이다. 이것의 가정과 가정, 가정이 P죠. 그 다음 결론을, 결론이 Q죠. 가정하고 자리, 가정과 결론을 서로 바꾸어 놓은 명제, 자리를 바꾼 거죠. 자, Q이면 P이다. 가정과 결론을 자리 바꾼 거. 이러한 명제를 명제 P이면 Q이다의 역이라고 한 얘기합니다. 역, 역, 역은 가정과 결론을 서로 자리 바꾸어서 얘기한 거예요. P이면 Q이다의 역입니다. 또 명제 P이면 Q이다에서 가정과 결론에 각각 부정합니다. 부정, 부정. 그 다음에 또 자리도 바꾸어줘요. 부정하고 자리도 바꾸어 놓은 명제, 즉 not Q이면 not P이다. 이, 이 녀석을 명제 P이면 Q이다의 대우다라고 얘기합니다. 대우, 대우. 자, 지금 역, 역은 뭐였죠? 가정과 결론을 자리 바꾼 거죠. Q이면 P이다. 이건 역이에요. 그 다음 대우. 대우는 부정하고 부정. 그 다음에 자리까지 바꾼 거죠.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것을 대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명제와 그 역, 대우 사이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자, P이면 Q이다. 이거의 역은 자리 바꾼 거죠. Q이면 P, Q이면 P이다. 자, 그 다음에 P이면 Q이다의 대우. 대우는요, 부정하고 자리를 바꾼 거죠. not Q이면 not P이다. 그쵸? 또 이 녀석의 대우, 아니, 이 녀석의 역, 이 녀석의 역은 가정과 결론을, 가정과 결론을 자리 바꾼 거죠. 그러니까 not P이면 not Q이다가 되겠죠. 그쵸? 또 여기 있는 Q이면 P이다와 not P이면 not Q이다는 서로 대우 관계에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쵸? 자, 보기 보겠습니다. 명제 x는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의 역은 자리 바꾼 거죠. 자리 바꾼 거. x제곱이 일이면 x는 일이다. 그쵸? 그 다음 대우는 부정하고 자리 바꾼 거죠. 부정하고 자리 바꾸면 x제곱이 일이 아니면 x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역과 대우를 공부했습니다. 자, 문제 일 번 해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시오. 자, 일 번. 자, 먼저 역은, 역은 자리 바꾸면 되겠죠. x가 y, 이거, 이거랑 자리 바꿔주면 x의 제곱은 y의 제곱이면 x는 y이다. 이게 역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대우는 부정하고 자리 바꾼 거죠. 그러면 x의 제곱이 y의 제곱과 같지 않으면 x는 y와 같지 않다. 이거죠. 네. 자, 그 다음 이 번 역은 가정과 결론 자리 바꾼 거죠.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다. 가정하고 결론 자리 바꾸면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은 마름모이다. 이렇게. 그 다음 대우는 평행사변형이 아니면 평행사변형이 아니면 그러면 마름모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네, 그쵸? 네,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이죠. 네, 삼 번 해보겠습니다. 네, 삼 번.
A는 영 또는 B는 영이면 A, B는 영이다. 자, 먼저 역은 자리 바꾸죠. A, B는 영이면 그 다음에 A는 영 또는 B는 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대우는 부정하고 자리 바꾸는 거죠. A, B가 영이 아니면 그러면 A는 영, A는 영이 아니고 또는을 부정하면 그리고다라고 했잖아요. 이고 그 다음에 B도 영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해볼게요. 사 번. 먼저 역은 자리 바꾸는 거죠. X는 영이고 Y는 영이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영이다. 그 다음에 대우는요, 부정하고 자리 바꾸는 거죠. X는 영이 아니고 이고를 부정하면 또는이죠. 이거나 X는 영이 아니거나 또는 Y가 영이 아니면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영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네, 그쵸? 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명제와 그 대우의 관계를 알아보자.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자 피큐라고 하면 두 조건 not P, not Q 부정한 거죠. 이것의 진리집합은 각각 P의 여집합과 Q의 여집합이죠. 그쵸? 네. 이때 명제 만약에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그런 포함관계가 이렇게 된다고 지난 시간에 했었죠. 이것이고, 자, 만약에 P가 Q의 부분집합이면 그러면 그 녀석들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는 이렇게 바뀔 겁니다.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겠죠. 그쵸? 이거이므로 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는 참이 되겠네요. 그쵸? 역으로 명제 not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면 그러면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는 이러한 관계가 만족하겠죠. 그런데 Q의 여집합과 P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가 이렇다면 음, 여집합을 없애면 P가 Q의 부분집합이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명제 P이면 Q이다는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되게 중요해요. 명제와 그 대우의 참 거짓입니다. 자, 만약에 명제 P이면 Q이다, 이 녀석의 참 거짓과 이 녀석의 참 거짓과 그것의 대우 not Q이면 not P이다의 참 거짓은 일치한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옆에 나와 있어요. 명제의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반드시, 아, 여기 나와 있는 게 아니네요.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그 명제의 역 Q이면 P이다의 Q이면 P이다는 반드시 참인 것은 아니다. 아, 여기, 여기서는 여기, 여기 참일 때도 있고 거짓일 때도 있다라고 나와 있는 거고요. 이쪽에서 중요한 정리는 뭐냐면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면 그 녀석의 대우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것도 반드시 참이고, 만약에 명제 얘가 거짓이면 그 녀석의 대우도 거짓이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참이면 참이고 거짓이면 거짓이다 라고 나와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문제 이 번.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가 영보다 작으면 A하고 B 중 적어도 하나는 음수이다. 이것에 답하여라. 자, 주어진 명제의 대우를 말하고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얘기해 보랍니다. 자, 대우는 부정하고 자리를 바꾸는 거죠. 부정하고 자리를 바꾸고, 여기까지가 가정이니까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꾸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여기까지는 공통으로 하고요. 여기 공통으로, 이게 이제 가정, 이게 이제 결론이라고 보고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이제 부정하고 자리를 바꾸는 거죠. A하고 B가 모두 여기에서 적어도 하나는 음수다라고 했으니까, 음, 적어도 하나는 음수다라고 했으니까 A, B 중 적어도 하나는 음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하고 B가 모두 모두 음수가 아니다라는 말은 무슨 얘기예요? 그렇죠. 영이거나 또는 양수를 얘기하는 거죠. 네, 양수. 양수이면 그 다음에 A 더하기 B는 영보다 작다. 이것을 부정하면 A 더하기 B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네. A, B 중 적어도 하나는 음수이다. 이 말을 부정하면 A, B 둘 다, A, B 둘 다 음수가 아니다라는 얘기잖아요. A, B 둘 다 음수가 아니다. 즉 A하고 B가 모두 음수가 아니다라는 말은 영 또는 양, 양수란 얘기죠. 양수이면 A 더하기 B가 영보다 작다. 이걸 부정하면 A 더하기 B는 영보다 크다. 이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대우예요. 자, 이 대우의 참 거짓을 이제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음, 영 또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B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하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더하니까 당연히 두 개 더한 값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겠죠? 네. 따라서 이 명제는 참인 명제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봤고요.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설명하기 한번 보겠습니다. 설명하기. 오른쪽과 같이 이미 알려진 두 사실로부터 이미 알려진 두 사실, 새로운 사실을 이끌어내는 추론 방법을 새로운 사실을 이끌어내는 추론 방법을 삼 단 논법, 세 개잖아요. 세 개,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새로운 사실 한 개를 삼 단 논법이다 라고 합니다. 삼 단 논법. 삼 단 논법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한 추론 방법이다. 추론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 삼 단 논법이라는 것은, 자, 볼까요? 고흐는 화가이다. 화가는 예술가이다. 따라서 고흐는 예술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추론하는 거를 삼 단 논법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삼 단 논법을 이용해서 다음, 다음이 성립함을 알 수 있다라고 했는데, 두 명제 P이면 Q이다와 Q이면 R이다가 모두 참이라면, 그러면 P에서 R로 가는 이러한 명제도, P에서 R로 가는 명제도 참이 된다라는 거죠. 자, 얘가 P, 얘가 Q, P이면 Q이다. 그 다음 화가를 Q, 예술가를 R, Q이면 R이다 라고 하면 P, 고흐는 P, 예술가는 R, 이러한 관계가 지금 성립하는 거예요. 자, 일 번 볼까요? 두 명제 P이면 Q이다, Q이면 R이다가 모두 참이면 명제 P이면 R이다가 참임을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설명해봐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P, Q, R 각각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 대문자 Q, 대문자 R이라고 한다면요. P이면 Q이다가 참이니까 그러면 P는 Q의 부분집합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Q이면 R이다가 참이니까 Q는 R의 부분집합이 되겠죠. 그쵸? 자, 따라서 P가 Q의 부분집합이고 Q가 R의 부분집합이면 당연히 P는 R의 부분집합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P이면 R이다. 이게 참인 명제가 되는 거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진리집합을 이용해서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두 명제 not P이면 not Q이다, P이면 R이다가 모두 참이면 명제 Q이면 R이다가 참임을 보여봐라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조금 전에 어떤 명제가 참이면 그 녀석의 대우도 반드시 참이라고 했죠. 자, 그럼 요 명제가 참이니까 이 녀석의 대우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의 대우는 뭐냐 하면 부정하고 자리 바꾸는 거니까 Q이면 P이다가 되겠죠? 그쵸? 이게 참이에요. 자, 이게 참이고 또 여기 옆에 P이면 R이다가 참이니까 따라서 Q에서 R로 가는 것도 당연히 참인 명제가 되겠다. 삼 단 논법에 의해서 Q이면 R이다가 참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설명해 봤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자, 이제 앞으로는 기호로 이렇게 화살표 두 개짜리로 나, 나타내기로 합니다. 이렇게 화살표 두 개짜리로 나타낸 것은 P이면 Q이다가 참인 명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화살표 두 개짜리 명제는 참인 명제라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P는, P는 이런 관계를 만족할 때, 이런 관계를 만족할 때 P는 충분 조건이다. 뭐이기 위한? Q이기 위한. 자, 그 다음에 Q는, 이쪽에 있는 Q는, Q는 필요 조건입니다. 이 자리에 있으면 필요 조건. 얘는 충분 조건, 얘는 필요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약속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 자리 헷갈리면 안 됩니다. 좀 왼쪽에 있으면 충분 조건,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으면 필요 조건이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얘네들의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는 이렇게 포함 관계가 이렇게 성립하겠죠. 이렇게. 자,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고 하면 이렇게 이러한 관계가 성립합니다. 그쵸? 참이니까요. 자, 예를 들어 어, P는 X는 십보다 크다, Q는 X는 오보다 크다에 대해서 P이면 Q이다는 참이죠. 십보다 큰 수는 당연히 오보다 크잖아요. 십보다 큰 수는 오보다 당연히 크죠. 따라서 P이면 Q이다는 참입니다. 그쵸? 자, 이제 여기에서 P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Q는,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필요 조건, 충분 조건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외우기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P가 화살을 쏴서 Q가 맞았죠. 그쵸? 이건 화살이고요. 화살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Q가 화살을 맞았죠. 자, 화살을 맞으면 어떻게 되죠? 피가 나죠. 그죠? 화살 맞으면 피가 나잖아요. 따라서 피가 나니까, 피가 나니까, 음, 필요 조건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피가 나니까. 자, 피가 나니까, 피가 나니까 필요 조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살을 맞은 사람이, 화살을 맞은 녀석이 피가 나니까 필요 조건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Q는, Q는 이제 나머지 필요 조건이 아니니까 충분 조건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화살이 충분히 많아서, 얘 화살이 충분히 많아서 Q한테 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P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살 맞은 애가 필요 조건이다 라고 외우면 되겠어요. 자, 또 명제 P이면 Q이다에 대해서 P이면 Q이다 참이고 또 Q이면 P이다 참일 때, 자, 이렇게 역도 참이 되는 거죠. P이면 Q이다도 참이고 Q이면 P이다도 참일 때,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P는 충분 조건, 여기에서 Q는 필요 조건, 여기에서 Q는 충분 조건, 여기에서 P는 필요 조건인데요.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로 나타내고요. 이렇게 양방향 화살표로 나타내고, 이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마찬가지로 Q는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에는 포함관계가 P가 Q의 부분집합이고 또 Q가 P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P하고 Q는 같은 집합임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됐죠? 넘어가 볼게요. 예제 일 번. 두 조건 피큐가 다음과 같을 때 P는 Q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지 말하시오. 포함관계를 따져보고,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를 따져보고 누가 누구한테 화살을 쐈는지만 살펴보면 되겠죠. 자, P 진리집합 P는 X는 사고요. 그 다음 Q, 여기에서 진리집합은 Q는 사, 마이너스 사하고 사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니까 P에서 Q로 화살을 쏘죠. 그쵸? 그래서 얘가 필요 조건이고 얘가 충분 조건이죠. 여기에서 P는 충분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수직선을 사용해서 나타내 보면, 자, P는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예요. P. 그 다음에 Q는 영에서부터 이까지죠. 영에서부터 이까지. 그쵸? 그러니까 Q가 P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Q에서 P한테 화살을 쏘는 거죠. 그죠? 따라서 P가 화살을 받았으니까 P는 필요 조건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 다음 삼 번. 조건 P에서 x제곱은 x를 정리하면 음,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x는 영 또는 일이 나왔으니까 집합 P, 진리집합은 영하고 일이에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Q의 진리집합도 영하고 일이죠. 그러면 원소가 다 같잖아요. 안에 있는 원소가 다 같으면 두 개의 집합은 같죠. 따라서 이때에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해결해 봤고요. 이제 문제 삼 번 해보겠습니다. 두 조건 피큐가 다음과 같을 때 P는 무슨 조건이냐, 이거를 구해봐라 라는 거죠. 자, 일 번 엑스와이가 영이다. 엑스와이가 영이다. 그러면 얘는 x는 영 또는 y는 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Q, x는 영 또는 y는 영 똑같이 있네요. 그쵸? 따라서 여기에서는 같은 집합이니까 P하고 Q가 같은 집합이니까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네요. 일 번에서 P는 필요 충분 조건, 필요 충분 조건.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십팔의 약수. 자, 십팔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이죠.
그 다음에 Q는 구의 약수 일, 삼, 구죠. 그쵸? 그래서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화살을 이렇게 Q가 P한테 화살을 쏘겠죠. 그러니까 이 P는 필요 조건이 되는 거죠. 필요 조건. 자, 그 다음에 삼 번 해보겠습니다. 삼 번. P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죠. 이분의 일보다 크다. P. 그 다음 Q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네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P가 Q의 부분집합이죠. 그러니까 P이면 Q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따라서 Q가 화살을 맞았으니까 Q가 필요 조건이고 P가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그쵸? 이런 식으로 화살을 누가 맞았느니, 누가 맞았느냐에 따라서 쉽게 필요 조건을 찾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됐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